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오늘은 독삼사 브랜드 중에서도 명성이 자자한 고급스러운 브랜드죠. 벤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벤츠 차량 중에서도 이 실용성과 주행 성능, 안정성까지도 모든 걸 겸비한 지엘씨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중형 SUV 사이즈에 속하다 보니까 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디젤 모델이 아닌 GLC 사십삼 AMG 포매틱 모델로서 주행 성능부터 공간성과 이 실용적인 모든 면을 전부 다 갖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이 차량 제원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영 바이터보 가솔린 육 기통 엔진에 삼백육십칠 마일 오십삼 토크로서 이 주행 성능까지도 완벽하고요. 사륜구동으로 구 단 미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복합 연비는 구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세 스펙은 이천십칠 년 이월 등록에 키로수 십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영상으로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또한 한 건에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경미한 사고밖에 없었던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신차 출고 가액이 무려 구천만 원이 넘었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에어서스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승차감 또한 너무나도 좋은 모델입니다. 이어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 시인성까지도 다른 차량에 비해 우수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라이트 또한 이 상단으로 더 은은하게 밝혀주는 이 디알엘 자체가 또 한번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헤드램프가 다른 지엘씨와는 차별화가 되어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지금 에이엠지의 다이아몬드 그릴부터 전방 카메라 있기 때문에 around view는 물론이고 사십삼 에이엠지만의 날렵하면서도 다이나믹한 프론트 범퍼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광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본넷 양쪽 기점으로 아름다운 캐릭터 라인까지 돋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느 정도 양호한 컨디션에 블랙 휠로 시공을 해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잔유량 육십 퍼센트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사이드미러 쪽으로도 블랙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경보 기능, 사이드 카메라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이 사이드 하단으로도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용이한 고정식 사이드 발판까지도 순정형으로 탑재가 됨으로써 타고 내릴 때 용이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캐치 쪽으로도 이렇게 크롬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컴포트 액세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블랙과 화이트의 아름다운 조화를 보여주는 이 글라스 테두리까지도 돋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잔여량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 또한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상단과 하단에 두 줄로 이렇게 디자인이 된 엘이디 면발광 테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으면서 이 GLC 사십삼 에이엠지의 엠블럼이 레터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썬팅지는 고가의 브랜드인 후퍼옵틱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부터 리어 범퍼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에 하단으로는 고출력 차량을 연상케 하는 이 사십삼 에이엠지만의 머플러 팁부터 자, 전동 트렁크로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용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담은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성도 꽤나 좋으면서 내장재 관리 상태는 말할 것도 없이 깔끔하고요. 하단으로는 깊숙한 수납 공간부터 자, 이 열 좌석 이 폴딩 레버로 이렇게 레버를 당겨주면 쉽게 이 열 좌석 폴딩이 가능하니까요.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GLC 사십삼 AMG 보셨는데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실내 같은 경우에 안전벨트 또한 이렇게 레드 컬러의 벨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실내 또한 인테리어 디자인 자체가 블랙과 레드 스티치의 약간 스포츠카의 감성을 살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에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부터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해당 차량 실주행거리는 십만 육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상단으로는 이렇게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셨을 때 이 하단부 쪽으로는 이렇게 주차감지 센서부터 모니터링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이고요. 그 밑으로 오토 라이트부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 포크 핸들에 D-cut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츠 차량 중에서는 전부 다 D-cut 핸들을 거의 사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레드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면서 전차주분께서 알칸타라 핸들 커버를 장착하고 사용하셨습니다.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양쪽으로는 계기판 리모컨부터 핸즈프리와 paddle shift, auto lane 센서 등 전동 핸들로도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레버 형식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넘어오셨을 때 이렇게 정품 디스플레이부터 순정 내비게이션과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기능에 들어오셨을 때 이지 액세스 기능부터 ambient light 밝기와 색상 조정까지도 가능한 모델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around view부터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는 후방 카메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니터 하단으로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카본 트림의 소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부터 씨디 플레이어와 그 밑으로는 이렇게 재떨이함부터 시계측 포트, 컵홀더 두 개 위치해 있고요. 하단으로 내려오셨을 때 주행 모드 변경 버튼부터 semi auto 기능, 서스펜션 감속력 조절 장치와 에어서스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이 열 좌석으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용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잡은 차량이기 때문에 자, 지금 legroom과 헤드룸도 굉장히 쾌적하면서 이 열 좌석 도어 트림 쪽으로도 열선 시트와 이렇게 무드 있는 ambient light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상단으로도 개방감 있게 이렇게 dual sunroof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가운데 쪽 넘어오셨을 때 이 열 좌석 에어 벤트와 독립공조 시스템은 물론이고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부터 컵홀더 앞쪽에 이렇게 두 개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GLC 사십삼 AMG 외관 실내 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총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벤츠의 GLC 사십삼 AMG 포매틱 모델 보셨습니다. 성능 또한 퍼포먼스 있는 주행 성능을 느낄 수 있는 마력과 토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스포츠 모드를 놓고 주행 시에 조금 더 카랑카랑한 에이엠지만의 고유의 배기 사운드까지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실용성과 성능까지 모두 담은 GLC 차량을 이천구백오십만 원 준비했으니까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